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8월 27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생깁니다. 믿음과 신뢰가 넘치는 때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납니다. 감사한 마음을 늘 잊지 마세요. 연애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섣불리 다가가면 오히려 실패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충분한 이해와 관심이 먼저입니다. 충동적인 선택은 금물입니다. 금전운, 차분히 내실을 다지는 편이 낫습니다. 섬세하고 예리한 조언을 줄 수 있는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임한다면 방법이 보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소띠분, 묵묵하게 자신의 소신대로 가다 보면 나를 알아봐 주는 이가 나타납니다. 늦어서 불안할 수도 있겠지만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나아간다면 뜻을 이룰 것입니다. 연애운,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피할 수도 없는 난처한 상황입니다. 피하지 않고 당당히 직면한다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대외 확장보다는 내실에 신경을 쓸 때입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맑은 물로 순환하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꾸준한 노력으로 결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분산하기보다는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성실한 사람이 승리합니다. 연애운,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들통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금전운, 많은 동료들과 함께 힘차게 나아갑니다. 혼자보다는 여럿일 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화합을 다지기에 좋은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토끼띠분, 하던 일을 계속하는 편이 좋습니다. 좋은 때를 기다리며 더 정진을 하세요. 곧 나의 재능을 알아보는 이가 나타납니다. 연애운, 어려움은 있지만 헤쳐나가면 뜻을 이룹니다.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 해결됩니다. 나의 진심을 인정받게 됩니다. 금전운, 전조 증상이 보인다면 미리미리 예방해야 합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살펴볼수록 손해를 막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용띠분, 많은 일들을 통해 깊은 깨달음을 얻는 날입니다. 부딪혀야 한다면 회피하지 마세요. 이 또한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경험이 됩니다.
연애운, 갑작스러운 연락이 옵니다. 핑크빛 꽃잎이 휘날립니다. 사랑의 불꽃이 튀는 열정 가득한 날입니다. 좋은 소식에 적극적인 반응을 보이세요. 금전운, 겉으로 보여지는 거에 비해 실속이 부족합니다. 화려한 빈 껍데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내실을 채우는 데 집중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뱀띠분, 새로운 도전을 해봐도 좋을 때입니다. 실력을 인정받아 풍요로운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할수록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연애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수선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를 너그럽게 안아주세요. 금전운, 어둠이 깔려 있습니다. 불안감이 느껴진다면 하던 일을 다음으로 미루거나 멈춰야 합니다. 처음에는 웃지만 나중에는 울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말띠분, 주변 사람의 말 한마디로 스트레스가 생깁니다. 오해, 구설, 소문 등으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에게 집중한다면 큰 탈은 없습니다. 연애운, 많은 일들이 원하는 쪽으로 이루어지는 기쁜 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먼저 베풀지 않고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만 집착할 경우엔 지금의 공을 다 잃을 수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금전운, 불편한 상황이지만 적절한 인내와 대처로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들에게 오히려 칭찬과 인정을 받습니다. 오늘은 스스로의 판단을 믿으세요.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양띠분, 힘든 일이 점점 풀리는 시점입니다. 마음을 굳게 가지고 침착하게 기다린다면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주변인들의 조언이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 기둥이 흔들립니다. 잡념과 후회만 가득해져 어려움이 생깁니다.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욕심을 부리면 곤경을 겪게 됩니다. 금전은 모든 상황이 차츰차츰 좋은 쪽으로 나아집니다. 희망이 보입니다. 더욱 박차를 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육, 컨설팅 관련된 일이면 더욱 번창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행운의 여신이 찾아옵니다. 노력이 무르익어 결실을 맺습니다. 그러나 무리한 추진보다는 현재 상황을 잘 살피고 지금 상황을 지켜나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보여지는 현실만으로 시비를 가린다면 거리가 점점 멀어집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바라봐야 해결이 됩니다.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금전운, 부푼 마음에 비해 성과는 부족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야 성과를 맛볼 수 있습니다. 소소하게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닭띠분, 목표는 이루어지지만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해집니다. 초조한 마음만 잘 달래면 더 기쁜 일들이 생깁니다. 상황이 좋은 쪽으로 풀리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곤경에 빠집니다. 더욱 조심하고 자중하면 어려움은 면합니다. 금전운, 큰 결실을 맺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라면 더욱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을 몇 배의 결실로 보답받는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앞이 보이지 않아 마음이 답답하고 막막합니다. 노력이 헛수고처럼 느껴집니다. 성과를 얻기 어려운 시기이니 과정의 즐거움을 떠올리며 잘 헤쳐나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집니다. 뜻이 통하지 않아도 마주하며 소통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소통하려고 할 때 해결 방법이 생겨납니다. 금전운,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명쾌한 해결법 없이 고민만 많아집니다. 노력은 열심히 해보지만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힘을 내세요. 연애운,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 일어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옛 인연은 추억으로 묻어두고 밝은 미래를 향해 달려가세요. 금전운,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완전히 포기하는 것보다는 느리게라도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